안녕하세요. 닥터 훈입니다.
자본주의 코드입니다.
네, 요즘 자코님께서 해외 좋은 ETF들에 대해서 소개를 많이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네.
오늘은 어떤 ETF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건가요?
오늘 ETF는요, SCHD.
SCHD.
네.
네.
SCHD는 이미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배당을 주는 ETF로 굉장히 유명하죠. ETF 어떤 ETF인지, 어디에서 운영하는지, 배당 수익률 어떤지, 그리고 믿고 투자할 수 있는지, 언제 사야지 10% 정도 배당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네, SCHD. 저도 궁금한데요. 오늘 얘기 자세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CHD 간략하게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SCHD는 찰스 슈왑이라는 자산운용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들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운영한 안정적인 회사들만 골라서 담아서 계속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지는 10년이 넘었어요. 2011년에 상장이 돼서 계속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믿고 사도 된다. 그런 것들이 좀 장점인 것 같고, 추종 지수로는 다우존스 US 100 인덱스를 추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쭉 배당 수익률을 조사를 해봤는데요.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이게 ETF가 장점이 배당 컷이 거의 없어요. 예, 배당 컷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배당을 자꾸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 적합한 ETF다. 추가적인 정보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운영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해요. 0.06%입니다. 다른 뭐 제피나 쏙슬 같은 경우는 운용 수수료가 뭐 0.5%는 다 넘어갔었거든요.
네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근데 지금은 0.06%고 자산 규모도 한 406억 달러, 굉장히 큰 자산 규모를 가지고 있고, 뭐 당연하겠죠. 오래 운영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지도도 있고 그만큼 돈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 그리고 상장 주식 수도 꽤 많습니다. 5억 4,700만 주 정도 되고요. 연간 배당 수익률은 꾸준히 한 3에서 4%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언뜻 간략한 소개를 들어봐도 10년 이상 되었고 수수료도 저렴하고 운용사도 든든하고 배당 컷도 없었다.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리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이 SCHD 안에 들어있나요?
네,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top 10 종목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머크나 알지는 IBM, 펩시콜라, 코카콜라 이런 필수 소비재, 뭐 정보통신기술주 이런 것들이 상위에 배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종목들을 다 살펴보면 소위 미국에서 장기적으로 배당을 꾸준히 늘려온 기업들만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네.
예, 그 배당이 늘렸다고 하는 거는 뭐 1%, 0.
네네.
몇 프로라도 계속 꾸준히 늘려나왔던 회사들이 다 담겨져 있다는 거죠. 섹터별로 한번 살펴보자면 주요 섹터로는 좀 제피랑 좀 다르더라고요. 뭐 정보통신기술주가 상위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금융주가 두 번째 있었습니다. 금융주는 우리가 뭐 배당을 많이 주기로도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중공업주 이렇게 좀 상위 5개의 섹터들이 있었고요. 재밌는 게 현금 보유를 거의 안 합니다. 계속 재투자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주식 보유가 거의 대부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기업들이 뭐 50% 이상, 57% 가까이 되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안정적인 기업들만 투자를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넣는 기업들만 투자를 하기 때문에 배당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 그런 분들이 굉장히 투자에 적합한 ETF죠. 네.
앞서 말씀해 주셨던 거 보니까 굉장히 배당에 최적화되어 있고 유리한 ETF라고 해주셨는데, 그러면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배당 수익률은 얼마나 되나요?
배당 수익률은 사실 기대보다는 좀 낮습니다. 제가 서두에 3에서 4% 정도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과거 데이터를 다 뽑아왔어요.
네.
다 뽑았고, 지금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장표에는 2020년부터 2022년 올해까지 한 3개년치 정도의 배당 수익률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평균 2021년에 노란 박스 안에 보시면 평균 배당 수익률이 한 3% 정도 됩니다. 그리고 2022년 9월 기준으로 분기 배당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2022년 9월 23일에 주가가 68불 정도 됐었어요. 그리고 분기 배당금은 한 0.63불. 그래서 분기 배당 수익률이 0.9%라는 거죠.
네.
근데 제가 과거에 JEPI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JEPI 같은 경우는 월 배당이 0.9%였습니다.
네네.
예, 이게 쌓여서 한 10% 가까이 배당을 받을 수 있었던 거고, SCHD 같은 경우는 분기 배당이 0.9%니까 한 4번 배당 받는다고 치면 3.6%.
네.
근데 왔다 갔다 하니까 한 3%에서 3.5% 사이라는 거죠.
네네.
결국에는 이게 뭐를 봐야 되냐? 우리가 JEPI와 SCHD를 비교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볼 때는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배당 수익률과 수익률을 둘 다 놓고 봤을 때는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나중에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배당 수익률 자체는 JEPI가 좀 많고 SCHD는 좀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결코 3% 4%가 낮은 배당 수익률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 배당 수익률을 지금까지 상장 이후 과거 배당 수익률 제가 싹 다 뽑아서 그래프로 좀 만들어 봤는데요. 2013년부터 2022년까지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기별로 나눠서 제가 봤습니다.
1분기 때는 쭉 보시면 배당 수익률이 거의 한 0.2달러에서 0.5달러, 최근에 0.5달러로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분기별로 좀 보게 된다면 2018년에만 0.2불로 조금 줄어들었어요. 분기별로 봤을 때. 그리고 3분기 때 2016년에 좀 줄어들었고 2015년에 4분기, 이거는 분기별로 봤을 때 줄어든 겁니다. 하지만 연간으로 봤을 때는 계속 꾸준히 증가 추세였다라는 거죠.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분기 배당 수익률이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증가하고 있는 게 보이네요.
네네네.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내가 언제 투자를 했을 때 얼마만큼 배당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장기 투자 시 이 배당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 이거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뭐냐 하면 제가 10% 배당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한번 살펴보고 싶었거든요. SCHD가 정말 배당을 많이 주기로 유명하니까 이걸 계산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2013년에 주가가 33.32불이더라고요. 그리고 2021년에 한 주당 2.249불 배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2013년에 산 사람이 아직까지 2021년까지 들고 있었다라고 치면 배당 수익률이 6.7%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2022년에 4분기 때 지금 아직 배당을 안 했어요. 한 12월 정도에 배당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0.6불 정도를 배당을 받는다라고 하면 2022년 최종 배당 받는 금액은 한 2.45불 정도 되고, 2013년에 사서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 33.32불에 사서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7.3% 정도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을 10% 받으려면 언제 사야 되냐? 2011년 11월 25일 날 배당 수익률이 10.1%더라고요. 왜냐?
약 한 11년 정도 전이네요. 그죠?
11년 정도 전이죠.
네.
24.25불.
네.
이때 주가가 24.25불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한 주당 2.45불 받으니까 24.25불 받으면 한 10% 좀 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한 11년 전으로 돌아가서 내가 이때 ETF를 매수를 했다. 이런 분들은 배당 수익률이 10%가 넘어가는 거죠. 근데 더 나아가서 아까 제가 수익률, 주가 ETF 자체 수익률도 좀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ETF 수익률 자체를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2011년 11월 25일 날 24불이었던 게 지금은 73불 합니다. 수익률 자체도 한 3배 정도, 300% 이상 벌어들였다는 거죠.
네네. 네, 오늘 자코님 모시고 또 하나의 유명한 배당 ETF인 SCHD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제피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으니까요. 한번 잘 공부해 보시고 투자자들이 본인이 맞는 투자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자코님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